내세요. 네, 요즘 계속 비슷한 류의 말씀을 제가 전하고 있습니다. 너무 기진맥진하고 나태해지고 시리에 빠져있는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싶어서 이 여름 한철 다시 힘을 내세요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우리가 말이죠, 인생을 살면서 포기한다는 것, 무언가를 하다가 포기한다는 것처럼 어리석은 게 없어요. 이 포기라는 말은 그냥 단념이고 그냥 끝입니다. 그런데 절망 가운데에서도 다시 시작하면 가능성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다시 일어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무더운 여름을 지나면서 어떤 생각으로 살아가시는지요? 계속해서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버나드 쇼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나에게는 두 가지 절망이 있다. 하나는 무슨 일들이 마음대로 안 되는 것 때문에 절망이고, 이게 당연한 절망이죠. 안 되기 때문에 절망이고, 하나는 마음대로 된 이후에 오는 절망이다. 잘 된 다음에도 또 절망이 찾아온다는 것이죠. 무슨 말이냐 하면 인생은 모순적인 존재라는 거예요. 못 살아도 절망이고 잘 살아도 절망한다는 얘기입니다. 풍요지수가 높아지고 쾌락지수가 높아지면 우리가 늘 기쁨 가운데 살 것 같습니까? 풍요와 쾌락지수가 높아져도 우리의 내면 속에서는 아주 묘한 불안감이 조성이 됩니다. 살며시 절망지수가 또 올라오는 거예요. 만약에 내 일생에, 아니 오늘 하루 중에 2%만 일을 해도, 2시간만 일을 해도 나머지 시간은 계속 먹고 놀 수 있는 그런 천하태평 시대가 오면 우리는 과연 행복할까? 인간은 하는 일이 없어 오히려 권태로워질 것이고, 이렇게 태평하게 산다고 해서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묘한 불안감에 또 쌓이게 됩니다. 이 좋은 시절이 막을 내리면 어떻게 하는가 하는 생각이 들면서 은근히 불안해지는 게 인간의 심리입니다. 좋아도 불안이고 나빠도 불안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이래도 절망 저래도 절망하는 존재라는 이야기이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래도 한평생 저래도 한평생이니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막 그런 노래가 옛날에 많이 불러졌던 것 같아요. 그 다음 가사가 뭔지 아세요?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laughs> 늙어지면 못 노나니. <laughs> 네. 인생 살아보니 딱 그렇더라는 얘기죠. 네, 그것이 성경에 나와 있는 겁니다. 네.
자, 그래서 하나님 없는 인생은 허무하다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 없이 살아보니 잘 돼도 불안하고 못 돼도 슬프고 절망이고, 네. 자, 사람은 때로 이렇게 절망에 빠지기가 아주 쉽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절망에 빠진 사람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절망에 빠진 인간들을 치유하십니다. 하나님은 절망에 빠진 인간들에게 언제나 생기를 불어넣어 주십니다. 낙심하고 좌절한 자에게 새로운 의욕과 기운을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지요. 우리 하나님은 새 힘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일어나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성령 하나님께서 생기의 영이시기 때문이지요. 자, 올해 이제 절반 이상을 살아오셨고 이제 무더운 여름을 지나가고 있는데 올해에도 여러분 얼마나 절망을 많이 하셨습니까? 절망하지 않았으면 그거 사람 아닙니다. 사업이 부진해서 힘들었던 적도 있었겠지요. 자녀들의 취업 문제와 관련하여 깊은 한숨을 쉬어야만 했겠지요. 식구들의 질병과 예기치 않은 사고로 인해서 마음이 아파했었나요? 아니면 말 못할 어려움과 고민으로 인하여 찢기고 상처난 가슴을 움켜잡고 눈물 흘려야만 했던 지난날도 있었겠지요. 오늘 본문을 보면 스바냐 선지자는 앞으로 큰 재난을 당할 이스라엘 민족에게 큰 위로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큰 재난이 올 것이다. 우리가 국가를 잃어버리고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식민지의 삶을 살게 될 것인즉 그렇게 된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자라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기죽지 말고 힘을 내서 살라, 적극적인 위로의 말씀입니다. 어깨가 축 처지고 힘 빠진 운동선수처럼 기죽지 말고 오히려 힘을 내라고 하는 적극적인 위로의 메시지입니다. 이것이 스바냐서의 핵심 주제입니다. 스바냐서는 이스라엘 민족이 머지않아 바벨론의 포로가 될 것이다. 너희 나라가 망할 것이다. 거기서 온갖 수모를 당할 것이다. 경고하는 예언의 메시지입니다. 아직 포로가 안 됐어요. 근데 포로가 될 거라고 예언을 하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그러나 스바냐서 3장에 와서 이 결론 부분에 와서는 희망의 메시지를 주고 있는데 비록 이역만리 타국에 끌려간다 할지라도 기죽지 말고 힘을 내라. 이것이 스바냐서의 메시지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답답하고 한숨이 나오는가요? 오히려 새로운 기운을 얻는 전환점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존 맥스웰은 이렇게 말을 해요. 당신의 신앙이 당신의 행동을 결정합니다. 신앙적 기초만 확실하면 오히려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요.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삶을 결정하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왜 우리가 일어서야 하는가? 왜 우리가 일어설 수 있는가? 그 근거는 첫째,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스바냐서의 메시지가 처음에는 진노의 하나님, 분노의 하나님, 심판의 하나님으로 시작하지만 결론 부분에 와서는 긍휼과 자비의 하나님이심을 피력하고 있어요. 그래요. 우리 하나님은 진노 중에라도 회개하는 자에게 뜻을 돌이키시는 사랑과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이들을 키우면서 아이들이 잘못했을 때 혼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때로는 꾸중도 하고 때로는 매도 들지요. 그래서 꾸중을 하고 나면 또 부모의 입장에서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울적해 있는 아이를 보면 측은한 마음도 생기지요. 그래 다시 가서 머리를 쓰다듬어 주고 이리 와 밥 먹어 하면 또 못 이기는 척 하면서 아이가 와서 밥을 먹잖아요. 다시 와서 밥을 먹는 이 아이의 모습을 보면 조금 전에는 내가 야단을 쳤지만 비로소 부모의 마음은 한편 놓이는 것입니다. 다시 불러주고 머리 쓰다듬어주는 이 부모의 사랑스러운 행동에 이 아이는 다시 힘을 얻고 정상적으로 이전처럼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우리 하나님도 진노를 거두시고 자비와 긍휼로 감싸 안아주시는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14절과 15절은 미래에 있을 은총의 사건을 미리 선포하는 내용이에요. 너희는 결국 모든 죄를 용서받고 완전 사면될 것이니 그날을 바라보면서 기운을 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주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죄를 완전히 잊어버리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어떤 일 때문에 풀이 꺾여 있고 기가 죽어 계신가요? 하나님은 힘들어하는 당신을 더욱 긍휼히 여겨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가운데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켜보시고 우리의 모든 것까지 헤아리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지요. 인간 부모도 자식들 가운데 약하고 고생하는 자녀를 더욱 안쓰럽게 여기고 불쌍하게 여기잖아요. 하나님도 더더욱 여러 가지 일로 힘겹게 살고 있는 여러분을 긍휼히 여겨주십니다. 여러분을 불쌍히 보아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 긍휼의 하나님이 계시니 다시 힘을 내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이 하나님은 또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소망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힘을 낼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건데요. 한 나라가 주권을 빼앗기고 종살이 한다는 것은 소망의 상실이지요. 이때 누군가가 강력한 존재가 나타나서 나를 도와주지 않는 한 나에게는 희망이 없는 겁니다. 오늘 15절에 보면 왕 되신 하나님께서 여전히 함께하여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7절 말씀에서는 보다 확실하게 말씀하시고 있는데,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이 말씀은 함께 기거하며 함께 머물겠다는 뜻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도 우리 가운데 우리 안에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지요. 내 삶의 애환의 현장에서 나와 같이 앉아주시고 포근하게 함께 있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자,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 분명하다면 두려워하거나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세상 사람들 앞에서 의기소침한 이런 모습 보이지 마세요. 기죽어 있는 이 처량한 몰골 보이지 마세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는 외로움과 고독감, 때로는 소외감마저 느끼는 것은 사실입니다. 더구나 쓸쓸한 겨울이 오면 내 모습이 황폐해지는 것 같이 그런 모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왜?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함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송 있잖아요. 주님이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우리에게 시시각각으로 찾아오는 그 고난, 절망을 어떻게 이길 수 있는가 몇 가지 제안을 한번 제가 드려보고 싶어요. 첫째, 우리의 고난과 절망을 최소화시키십시오. 외로움을 이겨내는 첫 번째 방법은 이 외로움을 최소화시키는 겁니다. 외로움을 작은 것으로 생각하라 이 말이지요. 그걸 너무 과장하거나 그 외로움과 절망에 대해서 반복하여 말하거나 생각하지 말라는 것이죠. 나는 너무 외로워, 난 너무 고독해, 난 너무 되는 일이 없어, 이런 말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신을 증오하게 되면 이 증오심은 나를 더 외롭게 만들고 나를 더 무력하게 만드는 거예요. 오히려 이렇게 말하세요. 나에게는 하나님이 계시다. 이렇게 생각하면 이 외로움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망이 찾아올 때, 외로움이 찾아올 때 이 문제 안에 파고들어 이 문제 안에 빠져들지 말고 오히려 최소화시키는 거예요. 나에게는 그렇지만 하나님이 계시다. 이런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현실을 공감하라 이거예요. 자, 현실을 공감하라. 이건 뭐냐면 나만 그런 게 아니고 다른 사람들도 그렇다는 거지요.
항상 문제가 생기면 이 문제는 나만 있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세상과 나를 분리시켜 놓고 나만 외로운 것처럼, 나만 문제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건 잘못된 거예요. 원래 세상이 그래요. 원래 이것은 사람 사는 세상에 원래가 이렇다. 나도 그렇고 저 사람도 그렇다. 너나 나나 똑같다. 이렇게 현실을 공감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치 세상 모든 죄를 나 혼자 지고 가는 것처럼 고뇌에 쌓이지 말고 다른 이와 나 역시 똑같다 생각하면 훨씬 더 마음이 편해지는 것입니다. 내가 문제를 당했기 때문에 내 문제 나만 당한 것처럼 보일 때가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나만 당한 것처럼 생각한다면 나는 이 문제 안에 갇혀서 그 문제만을 바라보게 되고, 문제를 바라보게 되면 문제는 점점 더 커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 속에 풍덩 빠져서 헤어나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문제를 보면서 이 문제를 일반화시키는 겁니다. 오히려 나보다 더 외로운 사람은 없는가를 생각하면서 그를 도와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현실에 대한 공감이에요. 바울이 바로 이렇게 했지요. 바울의 삶 속에서는 그의 목표가 뭐냐면 나가서 복음 전하는 게 바울의 목표였어요. 내가 어떻게 하여 잘 먹고 잘 살까? 내가 어떻게 하면 건강할까? 그게 바울의 목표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문제를 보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더 섬길 수 있을까? 이것이 바울의 목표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열악한 환경 속에서 더 넘치는 은혜의 삶을 살았던 비결이 바로 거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내 안에만 파묻혀 있지를 마세요. 생각을 좀 넓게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매일 아침 잠자리에서 일어날 때마다 힘찬 구호를 외칠 필요가 있는데, 하나님이 함께하면 나의 미래는 찬란하다, 이런 구호를 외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인생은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인생이다, 이런 구호와 이런 기도와 함께 하루를 찬란하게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내가 어떤 추락하는 그 나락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도와주신다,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게 사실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독수리가 그 자기 새끼를 훈련시킬 때 자기 새끼를 등 위에 태우고 높은 공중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높은 상공에서 이제 이 새끼를 떨어뜨리죠. 흔들어 떨어뜨리면 이 독수리 새끼는 처음 날라보는 거잖아요. 막 사람 살려, 사람 살려가 아니지. 이제 뭐 <laughs> 나 좀 살려, 뭐 이거 참. <laughs> <laughs> 네, 사람 살려가 아니고 나 좀 살려 막 엄마야 막 그랬겠죠. 여태까지 엄마만 믿고 살아왔는데 엄마가 나를 어깨에 태우고 높이 올라가다면 흔들어 떨으켰어요. 엄마야! 막 발버둥을 치고 퍼득퍼득 거리지만 엄마 독수리는 바로 머리 위에서 지켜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새끼가 땅에 닿을 때쯤 되면 탁 낚아채가지고 다시 높은 창공으로 올라가서 두 번째 시험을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어느 한순간도 우리 곁을 떠나지 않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17절에서는 이런 확신을 주고 있잖아요. 자, 맨 밑에 있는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아멘. 자, 오늘 이런 희망의 메시지를 주고 있는 선지자의 이름이 스바냐 선지자죠. 스바냐의 뜻이 뭐냐면 하나님이 안아주신다, 하나님이 감싸주신다, 하나님이 위로해 주신다, 그런 뜻입니다. 내가 어디 가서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감싸주시고 돌봐주시고 함께 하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사는 사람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풀이 꺾이거나 기가 죽지 않는 것입니다. 이 현실이 원래 그래요. 원래 다 고난받는 건데 그래도 나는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을 이제 인식해 가는 건데요. 하나님의 임재를 인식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외로울 때 하나님은 어디에 계실까요? 성경은 이렇게 약속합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또 히브리서 13장에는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약속합니다. 하나님은 아니 계신 곳이 없어요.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에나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것을 이해하는 한 여러분은 절대로 외롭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게 뭐예요? 내가 외로울 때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비장의 무기가 바로 기도 아닙니까? 죽음의 사선을 넘나들면서 많은 인생의 고비고비마다 함께 하셨던 이 하나님을 생생하게 체험했던 바울이 아니고 다윗. 그 다윗이 시 한 편을 쓰고 있습니다. 내가 당신의 임재를 피하여 어디를 가겠습니까? 만일 내가 하늘에 올라가도 당신은 거기에 계십니다. 내가 땅 어디를 가도 당신 하나님은 거기에 계십니다. 나는 당신을 피하여 숨을 곳이 없음을 고백하나이다. 이게 다윗의 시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고독한 날에는 더욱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할 이유가 없는 거지요. 이 고난의 현장 가운데 주님이 함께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반드시 임재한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약속하신 이 하나님을 우리는 믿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어떤 고난도 이길 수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힘을 얻어 일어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상처받은 사람이 상처를 준다. 실제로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상처를 받았을 때 그 상처가 평생 갑니다. 반대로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사랑받았을 때 그 사랑 또한 평생 가는 것이지요. 그래서 사람은 참 그래요. 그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발생되어졌던 일들이 참 오래 갑니다. 특별히 내가 믿었던 사람, 사랑했던 사람, 존경했던 사람에게 발등을 찍히고 뒤통수를 맞게 되면 그 상처는 정말 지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살인사건이 일어나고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 죽인다고 하는 말이 그래 나오는 거지요. 사람은 사랑을 받아야 돼요. 사랑받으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임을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받은 사람은 또한 사랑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래서 애나 어른이나 이렇게 보게 되면 정말 모두가 다 사랑받기 위해서 별짓 다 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특별히 이 어린애들 사랑받기 위해서 막 얼마나 재롱을 떱니까? 네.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특별한 행동을 요구했을 때, 좀 내가 인정받으려고, 그게 다 사랑받으려고 하는 거죠. 온갖 재주를 오늘도 우리가 부리고 있고, 우리가 어렸을 때 우리는 또 애들처럼 그렇게 온갖 재주를 부리면서 우리도 살아왔습니다. 인간의 습성이 사랑받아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여하튼 사랑받지 못할수록 기가 죽어 있는 거예요. 풀이 꺾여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서로에게 사랑을 많이 베풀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 여기 교회에 와서 서로 사랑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을 주어야 사랑을 받을 수 있고 그래야만 생기발랄하고 활기찹니다. 얼굴에 행복이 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속에 사는 사람 결코 힘을 잃지 않습니다.
성경은 서로 사랑하라. 여기서 서로 사랑이 세상 사람을 사랑하라가 아닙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너희가 형제 자매끼리 서로 사랑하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서로 사랑하게 되면 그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샘이 나는 거죠. 쟤네들은 교회만 갔다 오면 얼굴이 밝아져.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도 샘이 나서 교회 오게끔 그렇게 만들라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 서로 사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 17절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를 잠잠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으로 되어 있어요. 참 놀라운 표현입니다. 잠잠히 사랑하신다. 이 말씀은 사랑으로 어깨 동무해 주신다 그런 뜻입니다. 얼마나 정겹고 가슴 뿌듯한 이야기입니까? 내가 약하고 기죽어 있을 때 주님은 내 곁에 오셔서 다정한 팔로 어깨 동무해 주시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주님의 잠잠한 사랑, 고요한 사랑, 모든 것을 이기는 사랑입니다. 이 사랑이 저와 여러분에게 강력한 힘이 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가 부르는 찬송에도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그렇습니다. 성경은 나를 사랑하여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주님은 반드시 당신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다시 재기하십시오. 승리하게 될 줄 믿으십시오. 더 크고 더 좋은 것으로 갚아주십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이 반드시 회복하여 주시는 것이지요. 그렇잖아요. 우리 인생 많이 살아왔지만 인생은 썰물 때가 있으면 다시 밀물이 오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 회복의 은총을 갈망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 안에 있으면 우여곡절이 있다 할지라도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들을 내가 놓고 기도할 때마다 아, 이 가정에는 지금 이렇구나 이렇구나 하고 있어 열심히 기도하고 있지만 다시 저는 회복될 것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성경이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욥을 보세요. 욥을 하나님은 다시 회복시켜 주셨는데 욥의 인내는 갑절의 축복받는 비결이 되었으며, 네, 그렇습니다. 갑절의 축복으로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셨고 더 행복하게 보상하여 주신 것입니다. 요셉, 다니엘. 요셉은 형들의 시기 질투로 구덩이에 빠졌고 또 상인들에 의해서 팔려가고 완전히 가장 밑바닥으로 빠진 사람이 요셉. 엄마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다가 엄마 아빠를 떠나 어디론가 낯선 땅으로 끌려가 노예가 되었지요. 다니엘도 어린 시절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끌려갔어요. 최악의 밑바닥으로 내려갔던 만큼 그들이 끌려간 나라에서 가장 최고의 위치인 국무총리가 되었어요. 요셉도 애굽의 국무총리, 다니엘도 바벨론의 국무총리가 되었어요. 최고의 자리에 올라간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도 회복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기독교 복음의 핵심이에요. 기독교를 역설적인 종교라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기독교는 뒤집어진 종교다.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다. 죽으면 산다. 썩으면 싹이 난다. 이게 기독교 아닙니까? 죽어야 살아요. 십자가 다음에는 부활의 영광이 있는 것이죠. 십자가 다음에는 부활의 승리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흘만 버티면 됩니다. <laughs> 무덤 문이 열리듯이 당신의 인생의 새로운 부활의 회복이 찾아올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세상 눈여겨보면 모두가 다 그렇게 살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가장 불행한 사람은 누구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계속 불행 속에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불행 가운데, 절망 가운데, 외로움 가운데 있었다 할지라도 주님이 함께함을 믿는다면, 이런 노랫가락이 우리 속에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기에 오늘도 우리는 다시 부활하는 것입니다. 네, 3일만 참으십시오. 다시 부활의 주님 만날 줄 믿습니다. 자, 이 더운 여름 다시 힘을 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당신도 요즘 기가 죽어 있지 않은가요? 사탄이 가장 잘 쓰는 무기가 곧 낙심과 의기소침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분명히 기억할 것은 하나님은 당신을 아주 많이 사랑하십니다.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재앙이 아니라 번영과 희망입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그 믿음이지요. 믿음이 있을 때 회복되는 것입니다. 당신은 요즘 어떤 외로움을 느끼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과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세요. 오히려 매일 아침마다 구호를 외쳐보세요. 하나님과 함께라면 나의 미래는 희망적이다.
혹시 당신도 누군가로부터 거절당한 상처가 있는가요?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을 받아주시며 잠잠히 잠잠히 사랑하신다. 어깨 동무해 주신다. 살포시 손을 내밀어 붙잡아 주신다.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당신의 그 믿음을 통하여 반드시 회복하여 주십니다. 그러니 남들은 안 된다고 투덜댄다 할지라도 우리는 다시 일어서는 겁니다. 우리는 다시 힘을 내는 거지요. 주님이 손을 잡아 주시니까요. 그렇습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가 나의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당신이 다시 이 하나님을 붙잡고 일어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포기하면 완전히 끝장인 거 알게 도와주시고, 내게는 하나님이 계심, 그 하나님은 창조자이시고 전능자이심을 믿고 나를 구원하신 이 하나님과 구원을 베푸시는 이 하나님과 더불어 다시 일어나 승리하는 인생 살게 해 주시옵소서. 이 하나님이 나에게 소망됨을 믿게 하여 주시고, 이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하나님과 더불어 승리하는 복된 인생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